2025 K리그는 쿠팡 플레이와 함께.
안녕하세요. 팀과 선수를 기록하는 하이버시티입니다. 4월 1일 만우절 1위 대전과 4위 울산의 경기가 울산 문수축구 경기장에서 펼쳐졌습니다. 호랑이의 발톱을 품은 곰은 어떻게 호랑이 굴에서 그들을 잡아낸 것일까요? 대전이 써내려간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이버시티와 함께 확인해보시죠. 대전은 스타팅 포메이션과 다르게 4-4-2 포메이션을 사용합니다. 이처럼 자기 지역에서 1대1 방어를 통해 상대를 밀어낸 뒤 하프라인을 넘어가지 않고 자기 진영을 지키면서 압박하는 수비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대인 압박입니다. 자기 진영을 지키며 압박하는 동시에 전진 패스를 받는 상대에게 접근하여 공간을 내주지 않고 그대로 볼 탈취에 성공하면서 빠른 역습을 진행하는 대전 하나 시티즌입니다.
밀고 올라갑니다. 윤도영.
다른 경우를 같이 보실까요? 이번에는 상대 센터백이 직접 공을 몰고 전진하는 상황. 선수들이 섣불리 다가가지 않고 자리를 지키면서 공간을 내어주지 않는 대신 빠르게 압박하면서 상대를 밀어냅니다. 단순히 마킹 상대와 공만을 보고 수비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확실히 인지하고 공만 뺏어내는 방식의 간결한 수비 구조를 가지고 있는 대전 하나 시티즌입니다. 지금처럼 전반 마지막까지 경합을 두려워하기보다 적극적으로 공을 뺏어내려는 대전, 이런 선수들의 의지 또한 탄탄한 수비 전술이 만들어지게 된 이유 중 하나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타임라인대로 경기를 한번 보실까요? 전반 1분경 대전이 강한 압박에 대한 실수로 실점 위기에 놓였지만 임종은 선수의 좋은 예측과 포지셔닝이 대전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이렇게 분위기를 뺏기지 않은 대전이 전반 4분 만에 득점을 성공해냅니다. 이창근 선수가 롱킥으로 구택 선수에게 이어준 공이 중원으로 넘어오면서 혼전 상황으로 이어집니다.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이때 넓은 공간에 있던 윤두영 선수가 침투하는 신상은 선수에게 연결.
연결 윤도영인데요. 밀어줍니다. 잘 흔들리는데요. 자, 들어갑니다. 슈팅!
이 공은 신상은 선수의 부상 복귀 이후 첫 득점으로 마무리 지어집니다. 신상은 선수의 득점 상황 한번 다시 보실까요? 혼전 상황에서 모든 선수가 공에 시선이 쏠린 채 신상은 선수는 완전히 프리했던 상황입니다. 이때 윤두영 선수가 빠르게 신상은 선수에게 연결해주면서 마수거리 득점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어서 흐름을 탄 신상은 선수가 공을 끝까지 쫓아가는 상황입니다. 윤종규 선수와의 경합 도중 신상은 선수가 넘어지게 되는데요. 느린 화면을 본 여러분들은 어떤 판정을 내리실 건가요?
아, 갑니다.
네, 주심은 이 상황에 페널티킥을 선언했고 김현옥 선수가 방점을 찍을 준비를 합니다.
페널티킥입니다. 아직 어쨌든 1등이고 스코어로는 자, 김민욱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작은 거인.
전반 일찍 더 달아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김현욱. 자, 김현욱. 페널티킥!
김현욱 선수가 침착한 파넨카킥을 성공시키며 대전이 2대0으로 달아납니다. 하지만 전반전이 종료되기 전 울산이 세트피스를 통해 박민서 선수의 추격골과 얼마 뒤에는 이희균 선수가 공간을 활용하면서 동점골을 만들어내면서 승부는 다시 팽팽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후반 중반 승부의 균형이 무너지게 되는 계기가 생깁니다. 후반 57분 호랑이의 발톱에서 곰의 발톱이 된 주민규 선수가 구텍 선수와 교체되어 그라운드에 들어옵니다. 이후 교체 투입된 지 10분도 안 된 대전의 공격 상황. 박규현 선수가 스로인을 통해 박스 안으로 공을 넣으려는 상황입니다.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안으로 던져놨습니다.
짧아요.
이때 주민규 선수의 마크맨은 없었고
오. 야! 주민규!
주민규입니다. 호랑이의 발톱이, 호랑이의 발톱이 울산을 할퀴입니다.
주민규 선수의 역전골로 흐름을 다시 가져온 대전. 분위기를 잡고 있음에도 전반 막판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5백, 6백까지 내리며 수비 간격을 더욱더 촘촘히 하는 대전입니다.
순간의 방심이 자, 아니에요.
하지만 디펜딩 챔피언답게 후반 막판까지 기회를 만들어내는 울산인데요.
자, 지켜내고 슛!
이런 공세에도 결국 끝까지 버텨내면서 대전이 5140일 만에 울산 원정에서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앞선 경기가 사흘 전이었던 탓에 체력적인 부담도 있었겠지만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뛰어주면서 만우절의 명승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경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 대전 하나 시티즌의 치열할 순위 경쟁을 주목해주세요. 지금까지 팀과 선수를 기록하는 하이버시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